아멘. 전도사님, 오늘은 어, 재채기 하는 용기라는 설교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공허함, 또 외로움, 좀 마음이 빈 것 같은 마음들이 들 때가 있습니까? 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전도사님도 있고 여러분들도 다 아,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느껴질 때, 또 공허함이라는 감정이 느껴질 때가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외롭고 공허한 감정이 전도사님도 당연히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감정이 들 때마다 전도사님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이런 공허하고 마음이 빈 것 같은 마음이 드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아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마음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러, 기도하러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이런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기도하러 가지는 않습니다. 귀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먼저 누워서 핸드폰을 만지고 또 마음이 공허하고 외롭지만 핸드폰을, 핸드폰을 만지다가 또 공허하고 또 외로움이 찾아왔을 때는 다시 또 게임을 하며 이 마음을 빈 것 같은 마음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 우울하지만, 너무 우울하고 외롭지만 잠을 청할 때가 꽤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외로움과 공허한 마음이 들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나에게 평안을 주시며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알, 앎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에게 평안을 주실 것이라고 말하지만, 생각하지만 우리는 실천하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이렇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행동으로 옮겨라. 아, 이게 무슨 말, 말이냐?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본문에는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 혈루증을 알기 전에, 알기 전에 우리는 유출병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유출병이라는 거는 내 몸, 내가 피가 흘러가는 것, 나, 나한테서 피가 나오는 것을 유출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유출병에 걸리면 피가 나오기 때문에 자신이 칠 일 동안 부정하, 부정해집니다. 그리고 이 병은 뭐가 안 좋냐면 내가 누웠던 자리, 내가 만졌던 것도 모두 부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이, 그 여인이 누군가를 만지거나 그리고 또 누군가가 여인을 만지면 그 사람도 하루 동안 부정해지는 것이었어요. 이걸 바로 유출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유출병의 개념이 아니라 계속해서 자신의 몸에서 피가 나오는 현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칠 일 동안 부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부정해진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부정해지고 누구도 그와 함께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그가 만졌던 것을 만지고 그를 만지면 자신도 하루 동안 부정하여졌기 때문에 이 혈루증에 걸린 여자를 누구도 함께하지 않았고 누구도 함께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때 당시에는 누가 있었냐면 바로 의사 선생님이 계셨어요. 의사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자신의 돈을 모두 사용해서 아, 용하고 용한 진짜 좋은 의사들을 만났습니다. 자신이 모든 가진 것들을 사용해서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혈루증이라는 병이 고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의사들을 만날수록 더 괴롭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이 혈루증에 걸린 여자가 한 가지 소식을 듣습니다. 무엇, 무슨 소식을 듣냐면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고 많은 귀신들을 쫓아내시며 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예수님을 만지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이 이런 소식을 듣고 이런 마음이 드는데요. 아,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음을 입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혈루증을 걸린 사람이, 전도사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유출병에 걸린 사람이 누군가를 만지거나 무엇인가를 만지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바로 그것도 부정하여지기 때문에, 그 사람도 부정하여지기 때문에 어디서도 사실 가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무리 가운데로 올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예를 들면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한강공원에 가서 재채기를 하고 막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 그러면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겠죠? 그러니까 이건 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오늘 혈루증 여인이 많은 무리 가운데 온 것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오늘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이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여인이 일단 무리 가운데 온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용기였어요. 이거는 엄청난 실천이었습니다. 많은 무리 가운데 끼어든 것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온 것이었어요. 그리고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리고 그녀는 혈루증이 낫는 역사가, 역사를 경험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전도사님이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실 분이다. 예수님을 믿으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다. 또한 내가 예수님께 기도하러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모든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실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하나님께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만 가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어 그가 낫는 역사가 경험합니다. 그가 낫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또 힘든 문제가 있을 때 그것을 하나님께 가져가기보다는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하고 또 게임을 하고 다른 것으로 우리의 공허함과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과 생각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믿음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야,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야를 넘어서 우리가 실천하는 것까지가 믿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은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실천까지 하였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문제 가운데 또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가운데 가지고 있다면, 또 어려운 문제 가운데 어려운 힘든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면 우리는 실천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가 그런 마음뿐만 아니라 생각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려움 속에서 회복하고 또 죄 가운데 있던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평안을 누리며 구원받는 역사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전도사님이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하나님. 어, 이게 어, 과연 어떤 말이냐? 분명히 오늘 본문에서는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분명히 전도사님이 유출병에 걸린 사람이 누군가를 만지면 그 사람이 부정해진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분명히 그러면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예수님을 옷자락을 만졌는데 왜 예수님은 부정해지지 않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말은 우리와 질적으로 구분됐다, 질적으로 다르다, 구분됐다, 전혀 다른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거룩함이 인간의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 예수님이 부정해진 것이 아니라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히려 반대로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부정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사실 부정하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같이 말씀 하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나니. 우리는 모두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모두 부정한 사람들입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부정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 부정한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어요.
우리는 누군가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전도사님이 예를 들면 전도사님 친구 중에 상담과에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담과를 전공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 친구들 두 명이서 서로 상담을 해줬어요. 상담을 해줬는데 서로 상담을 해주, 해주면서 한 사람이 또 서로가 더 정신적으로 아픈 병을 오히려 알, 알, 앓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죄를 또 우리의 친구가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죄의 문제를 결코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우리를 결코 정결하게 해줄 수 없다는 분이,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아닌 우리와 질적으로 다른 오직 거룩하신 예수님만이 죄, 죄악 속에 부정하게 된 우리를, 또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를 우리를 정하게 정결케 해줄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말씀 하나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자가 가라사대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나로 그와 동등이 되게 하겠느냐 하시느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친구들을 찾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친구들이 해결해 줄 수 없으면 상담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모두 똑같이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죄 가운데 속해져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오직 거룩하신 예수님만이 여러분들을 정결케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우리의 죄의 문제를, 또 어려운 아픔의 문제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를 정결하게 깨끗하게 해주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아무리 용하고 용하던 의사들을 찾아갔음에도 그 의사들은 그에게 해결, 해결책을 줄 수 없었어요. 오히려 그 여인은 더욱더 아파졌고 더욱더 중하여졌습니다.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한 것은 고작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뿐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우리도 거룩하신 예수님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부정을 정결하게 바꾸실 분은 오직 거룩하신 예수님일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아무리 용안하던 의사도 또 어떤 누구도 그를 낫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의 증상은 더 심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만 하더라도 구원을 받겠구나 마음과 생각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 그가 혈루증을 낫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이 역사가 일어난 배경에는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마음과 생각뿐만 아니라 실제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믿음의 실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질적으로 다른 예수님의 거룩하심, 예수님의 능력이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변화시켰고 회복시켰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어렵고 힘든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거룩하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을 주실 수 있는 분이야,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야 마음과 생각을 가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실제로 나아가 기도하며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거룩하신 예수님에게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은, 우리의 친구들은 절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질적으로 다른 구분되어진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며 부정한 죄로 죄인인 우리를 정결케 해주실, 해주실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가정적인 문제, 또한 친구 문제, 또 정신적인 문제들을 해결받는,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정결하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반주 주시겠어요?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분명히 오늘 말씀 가운데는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용하고 용하다던 의사들을 찾아갔지만 결코 그는 낫지 못했습니다. 결코 정결하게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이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의 나를 구원하실 수 있구나 라는 마음과 생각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 무리 가운데 끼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자 그의 혈루증이 낫는 역사를 경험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거룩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가정 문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제 실천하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는 분, 구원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알지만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다른 것에 팔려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음을 압니다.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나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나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사 내가 죄인에서 의의 길로, 심판의, 심판과 멸망의 길에서 축복의 길로, 천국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며 나아가.